근데 우리 집 앞마당이었으면 좋겠다, 그치?
삐삐 던져줄까?
물이랑 좀 떠나.
물? 물 틀어줘?
야, 물총! 언니 물 나온다? 랜드! 물 맞을 정도는 다 찍어.
거기 물 찬방찬방 해줘.
어, 좋네.
응?
아, 이거는 수동으로
응.
엄마 물소리 해줘야 돼. 여기는 얼마래?
몰라, 안 물어봤어. 랜드.
지네 집이야?
응.
알았어.
타니 온다. 타니 온다. 타니 빨리 와라. 수영장 만들어줄게. 문 닫자. 안녕하세요. 지금은 수영장 만들고 있습니다. 애기들 수영장 물 받아주고 있어요. 공 던져줄까? 이리 와. 가자. 야, 공에 물 들어갔어. 랄라. 랜드. 안 돼. 이리 나와. 이리 와. 빨리 와. 빨리. 랄라. 와. 빨리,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랜드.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타니 온다. 타니 온다. 타니 온다. 자, 친구가 오고 있습니다. 랄라. 네. 랄라. 랜드. 랜드.
저렇게 문 열어놓으면 어떡해, 나가게.
이리 와. 타니. 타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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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니 왔어. 타니 왔어. 랜드야. 랄라. 랜드. 루피야. 멍 한번 해줘. 랜드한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타니 왔어. 타니 왔어. 랄라야. 루피 왔어. 루피 왔어.
어때요, 여기?
아, 너무 좋아해.
좋아요. 거기 올라가도 되는데, 옥상.
아, 거기 옥상이야.
응.
나름 옥상이야, 저기.
우리 루피.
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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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
알았어, 그만 짖어.
누구야, 랄라야?
그만 짖어. 그만 짖어. 그만 짖어. 그만 짖어. 자. 여기 대관해주는 곳. 대관해주는 곳이에요.
아, 랄라 물 먹어?
랄라야, 거기 수영장인데.
먹어, 먹어.
거기 간대. 옥상 가보자. 루피야. 루피.
여기는 그냥 올 인조잔디로만.
아, 가봐야겠다.
여기 쉬하면서 애들 코로 씨 맞겠는데. 루피 빨라.
어?
시스루. 아니, 원래 오늘 몸빼를 입었거든요? 너무 근데 너무
아우. 와, 여기 이쁘다.